참 예수님, 네, 오늘 루카복음에 있는 말씀도 참 많이 들었던 복음 말씀이죠. 네, 바리사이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 네, 같이 똑같이 하느님을 향해서 기도를 드리는데, 네, 이렇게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죠. 네, 똑같이 기도는 똑같이 하지만은 그러나 사람마다 거기에 대한 차이가 너무 크다는 거죠. 네, 어떻게 크냐? 오늘은 아주 크게 대별을 해서, 네, 교만한 사람의 모습과 겸손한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 네, 하느님 앞에서 뻣뻣하게 서서, 네, 자신이 누구보다도 잘났고 누구보다도 이렇게 잘 살게 해주어서 고맙습니다 라고 하면서, 네, 자기가 잘하고 있다는 듯이 보란 듯이 하느님께 기도를 올리는 사람, 바리사이 기도. 그러나 세리는, 네, 하느님을 향해서 제대로 쳐다볼 수가 없어서 엎드려서, 네, 머리를 쪼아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예, 기도를 올리죠. 그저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네, 이렇게 기도를 올립니다. 자, 예수님은 이 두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네, 바로 예수님 하느님께서는 이 세리의 기도를, 예, 받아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라고, 예, 말씀을 하십니다. 네, 기도 여러분들 많이 바치시죠. 예, 그러나 네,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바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기도가 되려면은 이제 겸손한 사람의 기도가 돼야 합니다. 네, 자신이 드러나는, 예, 자신이 하나의 주체가 되보려고 하는 이러한 기도는, 네, 하느님이 좋아하지 않으세요. 자신을 낮추고 겸손되고, 네, 그렇게 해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뉘우치면서 하느님께 다가가는, 네, 그런 사람의 기도를 즐겨 들어주시는, 네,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믿음 생활, 우리가 사실 누구나 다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네, 다 똑같은 모습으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이것도 차이가 있어요.
열심히 정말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꿋꿋하게 믿음 생활을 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하다가 여러 가지 궂은 일도 겪고 힘들게 되면은 이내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하느님을 거부하고 하느님을 원망하고 그래서 교회를 떠나가는 이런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오늘 책을 하는 날인데 이 믿음이 흔들릴 때라는 책에서 오늘도 그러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야기는 오늘날에 특별히 최근에 들어서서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들, 이런 것들을 좀 다루고 있어요. 네, 요즘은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종교적이지는 않지만은 영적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이다 하는 것은 제도적인 종교 안에서 머무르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네, 자신이 제도권 안에 있는 교회 안에서 머물러서 미사 참예, 기도 이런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 이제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자신은 영적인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지금 냉담하는 사람들이 많죠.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냉담이 아마 5명 중에 한 3명, 4명 정도 이럴 정도로 어마어마한 숫자가 냉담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 사람들의 성향을 다 똑바로 볼 수는 없지만은 대체로 보면은 그들이 성당에 나오지 않지만은 자신은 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도교회에 나오지 않겠다. 왜냐하면 제도교회에 대한 어떤 너무나 불신이 너무나 많고 또 여러 가지 실망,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떨어져 나가고 자기 혼자서 영적인 삶을, 영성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들은 하느님은 원하지만 교회는 원하지 않는다. 또 믿음은 원하지만 교회에 속해 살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교회 안에 몸담고 있다가 실망을 한다든지 불신이 자라나서 교회를 떠나가는 그런 사람들. 이게 우리 천주교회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개신교회도 그런 문제를 안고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을 그 가나안 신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가나안 신자, 그 가나안 신자들은 이제 떠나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다른 교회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지만 아예 안 나오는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개신교도 이제 그런 면에서 골치가 아프죠. 자, 그런데 이 저자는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 교회는 단순한 인간의 모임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공동체, 즉 하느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초대해 주시는 공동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인 교회를 멀리하게 되면은 그것은 곧 예수님을 멀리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기 때문에 교회와 예수님은 떨어질 수 없는 관계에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냉담을 하거나 나는 뭐 교회 안 나가도 나는 그냥 알아서 내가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신앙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느님이 교회를 설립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해주셨는데, 우리가 이 공동체 생활이 싫다고 해서 그걸 떨어져 나간다면은 우리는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사도들을 파견을 하시죠. 파견을 하실 때 혼자 나가서 파견하도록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꼭 같이 두 사람을 꼭 파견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밖으로 나가서 짝짝을 지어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도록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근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함께 함께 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는 함께 하는 곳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활동이나 이런 사목도 함께하는 사목이지 본당 신부 혼자서 하는 사목이 결코 아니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오랫동안 사목은 본당 신부가 알아서 하는 거고, 네, 우리는 거기에 뭐 따라가는 것이다 라고만 이렇게 수동적으로 생각을 하셨는데요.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 교황님도 시노달리타스라는 말을 사용을 하셔서 시노드적인 교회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자는 조금 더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의 사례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 노인과 젊은이가 대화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젊은이가 이렇게 노인한테 질문을 했죠. 왜 교회에 남아 있어야 되는가? 라고 이렇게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인이 그 당시에 두 사람이 이 불이 이글거리는 벽난로 앞에서 앉아서 그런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그러한 젊은이의 질문을 들은 이 노인이 이제 뭐라고 말을 하지 않은 채 부젓가락으로 그리고 빨갛게 달아오른 석탄 하나를 그걸 끄집어 낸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것을 끄집어 냈더니 그 석탄 조각이 어떻게 돼요? 밖으로 나오니까 계속 탑니까? 안 타죠. 이제 꺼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노인이 다시 석탄 조각을 그 이제 불 속에 다시 집어넣으니까 그 석탄 조각은 다시 빨갛게 타올랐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이 광경을 지켜본 이 젊은이는 그 노인에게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게 답이었어요. 그리고 젊은이는 그걸 보고 답을 알아냈어요. 그리고서 말없이 노인의 곁을 떠나갔다고 합니다. 전 이 예화를 읽으면서 아, 참 적절한 예화다. <laughs> 네, 그렇잖아요. 석탄 하나, 그 불길에 여러 석탄들이 같이 모여 있는데 그럴 때는 활활 계속 타서 따뜻하게 이렇게 해주잖아요. 자, 그런데 석탄이 나 이거 같이 있기 싫어. 그리고 밖으로 나왔다. 그러면 조금 타다가 이제 그냥 식어버리게 되는 거죠. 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공동체 생활하는 것도 바로 그런 면에서 같이 함께 우리가 하는 거지, 교회라는 공동체를 벗어나서 혼자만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저는 이것 말고도 그 이외에도 사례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런 면에서 굉장히 이러한 믿음이 우리가 함께하는 이 믿음이 왜 필요한가 이런 거를 아주 강렬하게 우리에게 잘 설득한 그런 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저자는 이제 계속해서 오늘 읽을 부분까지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믿음의 여행을 하게 되는데 이 믿음의 여행에 이제 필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이제 그 중에 필요한 것들을 여러 가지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뭐뭐 열거하고 있죠? 네, 뭐예요? 믿음 생활을 할 때 필요한 게 뭐를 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것들이 다 중요하죠. 뭐예요? 그 중에 하나가 네? 네, 우리 맨날 아침 뭐 해요? 네, 기도하죠. 네, 기도. 예, 그래서 기도가 길게만 하는 게 기도가 아니고 짧게라도 너무 바쁘게 생활하니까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라는 거예요. 짜투리. 예, 짜투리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전철 탈 때 그 승강장에서 이제 전철이 오기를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 무료해요. 얼마나 무료해요. 그럴 때 기도하고. 우리는 그런 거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항상 묵주를 들고 다니니까, 네, 늘 묵주 기도 바치니까 그런 시간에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 묵주가 아니래도 우리는 주모경도 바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화살기도 간단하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2분, 예, 딱 2분만 해라. <laughs> 그런 거 너무 쉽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짧게라도 자주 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또 여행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 음식이 필요하잖아요. 먹어야 되잖아요. 네, 먹을거리 아주 먹는 거 우리 한국 사람 너무 좋아하죠. 네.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의 여행을 할 때 음식이 필요하다는 거. 뭐가 있어요? 두 가지 대표적인 게 뭐예요?
우리 뭐 해요, 미사 때? 네, 그렇죠. 성체를 모셔야 되죠. 성체라는 생명의 양식. 또 생명의 양식이 또 뭐가 있어요? 말씀이죠. 네, 성경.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 거죠. 자, 성경은 뭐 우리 본당에서는 이미 정말 200명 이상이 등록을 해서 상봉 성경대학에 꾸준히 지금 하고 계셔서 뭐 열심히들 읽고 계시고, 또 미사도 이렇게 열심히 나오시고, 뭐 여러분들은 뭐 다 이거 충족하고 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시하고 있는 게 믿음을 뭘로 나타내야 되죠? 그렇죠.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 행동을 이 책에서는 뭘로 표현하고 있어요? 봉사해야 된다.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사랑을 실천할 때 비로소 내 신앙이 더욱더 굳어지게 되고 더욱 성숙해지게 된다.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뭐 좋은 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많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우리가 지켜나가도 웬만큼 믿음 생활은 잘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것만은 아니죠. 이것만은 아니고 그 이외에도 우리가 믿음에 필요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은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이야기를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고 계시기 때문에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아, 그래, 뭐 이렇게 좀 더 깨닫는 면도 있고요. 또 생각이 또 한 번 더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제가 그런 면에서 네, 아시는 거지만 조금씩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러한 네, 세리의 기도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그런 겸손한 그러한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